에이, 뭔 후방 지원 대.
기다리고 있었. 자, 다들 들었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건 둥지 같은 건가요? 파괴해버리는 게 좋겠네요.
다들 잘 들어. 바이러스가 여기까지 퍼지게 놔둘 수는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선을 구축하고 벙커를 설치하도록.
그 박사 아가씨한테 반항이라도 했나, 지미? 왜 이 먼지투성이 농사꾼들을 위해 싸우겠다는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았습니다. 좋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긴장 풀자고. 절 뭘로 보십니까? 예, 대장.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엔 어디?
계속하세요.
갑니다.
겠는데요.
간다고.
동이 틀 때까지 버텨야 한다. 정신 똑바로 차리도록. 만만치 않을 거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네. 그렇게 하죠.
광물이 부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씨고.
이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어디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후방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염된 해병, 이런 젠장. 저건 딱 질색인데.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이, 잘난 친구. 설계도가 준비됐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마사라에서 본 화염차를 만들 수 있다고. 거기서도 쓸만할 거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준비되셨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
해가 뜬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모두 기상. 자, 이제 슬슬 몸 좀 풀어보자고.
자, 다들
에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잡아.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이번엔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말씀.
다음은 누구니? 아, 이거 정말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
굉장하고
부속 건물 완성.
잘했다, 친구들.
계속하세요.
이 지역은 안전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출동 준비 완료. 자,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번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실시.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다음 잡았어. 이번엔 확 명령을 내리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스캔 결과 독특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생물체는 낮에는 땅속에 숨었다가 밤에만 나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대장님, 그 생명체를 처치하면 스텟먼이 검사해서 뭔가를 알아낼지도 모릅니다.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잘 돼. 알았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굉장하군. 다음은 자, 자, 빨리 빨리. 명령 받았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제 그쪽 구역에선 감염된 구조물이 감지되지 않아요, 짐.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하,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야, 빨리 빨리. 명령 받았습니다.
뭔 일 있어?
잘했다, 친구들.
출동 준비 완료.
이 지역은 안전해.
누구니?
와, 저놈들 열 좀 받았겠는데. 그냥 해 뜰 때까지 기다리는 게 어때?
방어 병력을 배치하세요. 감염자들이 금세 들이닥칠 거예요. 그쪽 구역은 처리된 것 같네요, 짐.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뭘로 보십니까?
계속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자, 출동 좀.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의사가 왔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출동 준비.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았습니다.
저게 뭐죠? 사람이었나요?
지원이 필요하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심각하게 하는 말인데 지금 벌집을 쑤시는 거라고.
명령을 내리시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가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절 뭘로 보십니까? 잘 됐군. 기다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보급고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뭔 일 있어요? 가자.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계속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빨리 빨리.
광물이
갑니다. 간다고요. 잘 돼. 맡겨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갑니다. 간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놈들이 남쪽 방어선을 뚫었어. 병력을 그쪽으로 보내. 지금 당장.
다음은 누구니?
있잖아. 이 상황을 언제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삼십 초 후에 해가 뜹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네.
이제 그쪽 구역에선 감염된 구조물이 감지되지 않아요, 짐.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출동 준비 완료. 굉장하고 맡겨만 빨리 빨리. 명령 받았습니다.
거의 끝났습니다. 감염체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위치를 지도에 표시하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출 기다리 이번엔 확실하게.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출동 준비 완료.
네.
자, 다음은 누구니? 맡겨만 보시지. 마음대로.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 출 다음은 누구니?
성공!